다음 한자는 재주재 하겠습니다. 재주재는 하나, 둘, 셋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. 재주재, 왜 이 글자가 재주재가 됐는지 설이 몇 개 있는데, 내가 강의에서 들을 때는 이제 그분 선생님께서는 그래 둑을 막는, 그래 둑을 막는 것과 관련하여 그래 재주재가 되었다 이렇게 이제 설명하셨습니다. 그래서 뭐 우리는 또 그렇게 듣고 넘어가겠습니다. 그래 여러 가지 이설이 있을 텐데, 자, 재주재는 그래 뭐 하여튼간에 이거 간단하게 외우겠습니다. 그냥 재주재. 자, 재주재 들어가는 낱말 뭘까요? 그래, 재능하면 되겠습니다. 그 사람 재주와 능력이 뛰어나다, 재능이 뛰어나다 할 때 재능, 그래 능할 능, 재능. 자, 그 다음에 또 이제 그래 재주를 타고 태어났는데 그래 천재도 있겠습니다. 천재, 이야 그 사람 천재다, 하늘에서 타고난 재주다, 천재다, 뭐 이런 식으로. 또는 영재다, 영재, 이게 꽃뿌리 영인데 뛰어날 영이 되겠습니다. 그래 영재 교육할 때 영재다, 영재다. 또는 수재다, 빼어날 수, 그래 빼어날 수 해가지고 저 사람 수재다. 또는 저 사람 귀재다. 귀재는 좀 아주 특별하게 쓰이는데, 그래 귀신기 재주재, 귀신 같은 재주다, 귀재. 그래 천재도 있고 영재도 있고 수재도 있고 귀재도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옛날부터 이제 하는 말이 천재는 두렵지 않다, 그러나 노력하는 사람은 두렵다, 이런 말이 있겠습니다. 그래서 아무리 좋은 재주를 타고 태어나더라도 그것을 갈고 닦지 않으면은 그 재주는 자꾸 자꾸 쇠퇴하겠습니다. 그래서 계속 계속 노력해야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그러면은 시간이 좀 남아서 이제 지금까지 했는 거 한 몇 개 좀 물어보겠습니다. 자, 이건 뭘까요? 소리음. 자, 그래. 그런데 거기 밑에 마음심을 붙으면은 마음에서 나는 소리 뜻의, 그래, 뜻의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요것은 이제 밥식이지만 여기에다가 하품 흠자를 붙이면은 그래, 마실 음 되겠습니다. 자, 요것이 이제 잠깐 사인데 그것이 이제 작으로 발음될 때 사람이 있으면 지을작, 그리고 해가 있으면은 어제 작. 자, 그러고 이제 한 개 더. 자, 이것은 재주 재. 자, 잘했습니다.